<laughs> 그게 비결이에요. 나중에 안 찾아보면.
오늘은 핫하게 연구되고 있는 생명정보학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배경은 잘 안 보이지만 여기 대전에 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유전체 분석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알아보기 위해 귀한 분을 모셨습니다. 무려 한국생명공학연구원의 박사님이신 김상옥 박사님 모셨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한국생명공학연구원 국가생명연구자원정보센터에서 선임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는 김상옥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뵙게 돼서 되게 반갑고요. <laughs> 네, 제가 주로 하고 있는 분야는 이제 유전체 분야이고요. 생명정보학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정보학으로 유전체 분석을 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 오늘 생명정보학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다고 해서 오늘 <laughs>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궁금해하는 대상들이 중학생, 고등학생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쉽게 인터뷰 설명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시작을 할게요.
네. 네.
먼저 그러면 생명정보학의 필요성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영상을 많이 보시는 중고등학생 친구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생명정보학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생명정보학이 뭔지에 대해서 사실 뭐 인터넷에 구글에 이렇게 쳐보시면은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이제 그 사람들마다 다 어떻게 정의하냐에 따라서 범위도 다 달라지고 내용도 다 달라지고 할 텐데, 제가 생각했던, 그러니까 지금까지 생명정보학을 하면서 느꼈던 생명정보학을 한 문장으로 이렇게 설명을 해보자면, 생명정보학은 유전자 정보에 관련된 데이터들을 가지고 이것저것 원하는 것들을 하는 것. 약간 저는 그게 생명정보학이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 프로그래밍들이나 이렇게 아니면은 직접 코딩을 해서 만들어서 데이터를 원하는 모양으로 자유자재로 이렇게 가공을 하는 게 저는 생명정보학이라고 일단 제 기준에서는 생각하는데요. 이제 다른 분들이 생각하는 생명정보학은 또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고등학생, 이제 중학생 여러분들이 생명정보학이 도대체 뭐지? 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고등학교 때 생명정보학이라는 단어를 접하기 전에 제가 가졌던 추상적인 개념은 뭔가 컴퓨터를 가지고 생물학에서 쓰는 많은 실험 정보들을 어떻게 좀 편하게 자동화해서 다룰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게 제가 생각하는 생명 정보에 대한 첫 번째 견해였다고 <laughs> 생각이 되거든요. 제가 대학교에 와서 이제 생명정보학이라는 학문이 정말로 이렇게 있다는 거를 알고, 아, 이런 거였구나 하고 또 자세하게 생명정보학에 대해서 또 알게 되면서 또 거기에서 오는 이런 그 차이는 있긴 했지만 지금 고등학생분들이나 중학생분들이 생명정보학이 도대체 뭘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 생물학을 어떻게 정보를 다룰 수 있는 기술들을 이용해서 연구하는 학문, 융합 학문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친구들이 생명 데이터라는 걸 분석을 해서 우리 생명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는 학문이다라고 이해하면 괜찮을까요?
예, 제가 너무 옛날 사람일 수도 있는데 제가 공부를 할 때는 과학이 물리, 화학, 생물지학, 지구과학 이렇게 딱 네 가지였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 네 가지 외에도 다른 융복합 학문들이 되게 많고 생명정보학도 그런 이제 융복합 학문이라고 생각하시면 생명과학에서 파생돼서 정보통신 ICT 쪽의 기술들이 같이 접목이 돼서 새롭게 만들어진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죠. 제가 궁금한 게 요즘 학교에서는 과학 수업을 들을 때 몇 과목으로 <laughs> 나뉘어져서 수업을 듣나요?
요즘
네.
고등학교 1학년 뭐 통합과학이라고 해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통합적으로 물화생지 다 배우기도 하고 그다음 나눠 통합과학 배운 다음에 이제 물화생지 4개 배우고 요즘 컴퓨터 과목이 또 들어왔어요.
네.
그래서 정보 들어와서 학교마다 배우는 언어는 다르긴 한데 뭐 파이썬 배우는 데도 있고 아니면 그냥 블록 코딩만 하는 학교도 있고 해서 뭐 정보가 추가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즘에는 이제 학교에서 다 프로그래밍 코딩 수업을 다 정규 교과목으로 이렇게 공부를 하고 계신 거죠?
음. 네, 사실 저 때도 아니고 저 다른 세대보다 <laughs> 저보다 조금 어린 친구들이 지금 학교 다니는 친구들이 이제 정보를 다 배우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면은 조금 더 친숙하게 생명정보학을 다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때는 이제 대학교 수업으로 처음 생명정보학에 대해서 이렇게 접하게 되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는데 요즘에는 더 빨리 접하실 수 있으니까 더 많은 것들을 배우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고등 친구들도 이제 생명정보학이 뭔지도 조금씩 더 궁금해하는 게 아닐까 싶네요. 그러면 생명정보학의 전체적인 걸 말씀해 주셨으니까 좀 더 깊이 있게 들어가서 유전체 분석 연구가 뭔지에 대해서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의미긴 한데 유전체에 대해서 조사한다고 들었는데 이 유전체를 분석을 해서 도대체 어떤 정보를 얻을 수 있는 걸까요?
일단은 우리 몸에 있는 그 많은 세포들이 세포 안에는 유전 정보들을 담고 있죠. 그 유전 정보들이 DNA 서열로, ATGC 서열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 ATGC 서열들에는 정말 많은 정보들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그 DNA 서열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저장하는 DNA storage 기술도 개발이 됐고요. 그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클라우드에다가 저장을 하더라도 용량이 많이 되는 경우에는 그 용량들을 하드디스크나 클라우드나 이런 걸로 관리를 하시는데 DNA 서열의 그 정보들을 압축해서 담는 기술들 요즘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유전자라고 하는 것들은 저희가 몸속에 아주 오랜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정보를 저장하기 위한 수단입니다. 정말 많은 정보들이 응축되어 있는 기술인 거죠. 생물이 그 본연으로 가지고 있는 데이터 저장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날에는 인간들이 인위적으로 DNA를 합성해서 그 DNA의 정보를 동영상 같은 것들을 DNA 서열로 변환해서 저장하고 다시 동영상으로 변환하는 기술들이 개발이 벌써 되고 있습니다. <laughs>
미국 연구진이 대장균의 유전체에 사진과 동영상 파일을 저장하고 읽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조지 처치 하버드대 의대 교수팀은 디지털 이미지 정보를 염기로 변환해서 만든 합성 DNA 조각을 대장균에 넣은 뒤에 이를 받아들인 대장균들을 모아서 DNA 염기 서열을 해독했습니다. 그 결과 여기에 담긴 디지털 정보를 읽어서 90% 정확도로 사진을 복원할 수 있었다고 연구진은 설명했습니다. 또 사람이 말에 타고 움직이는 짧은 동영상 파일을 인코딩한 DNA를 대장균에 넣어서 저장한 경우에도 파일을 다시 읽어낼 수 있었습니다. 연구진은 DNA뿐 아니라 살아있는 생물에도 정보를 기록하고 보관할 수 있음을 보여줬다며 DNA 기반 정보 저장 분야를 더욱 발전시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네, 그렇게 우리들은 우리도 모르게 엄마, 아빠, 더 위에 할머니, 할아버지로부터 물려받은 유전 정보들을 DNA 서열로 변환을 해서 우리 몸속의 세포에 하나하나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런 유전 정보들이 어떤 정보들을 가지고 있는지를 밝혀내는 게 이제 저희가 하는 유전자 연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런 유전자들을 통해서 어떤 단백질들이 만들어지고 사람의 어떤 형질의 변화가 일어나고 특정한 반응이 일어나는지를 저희가 이제 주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유전체가 무엇인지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네.
그럼 이 유전체를 분석하는 과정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일단은 유전자 서열은 우리 몸에 있는 그 정보들을 이렇게 펼쳤을 때 ATGC 서열로 이렇게 치면 책으로 수십 권의 책장을 한가득 채울 수 있는 분량이거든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어디에 내가 원하는 정보가 있는지를 찾으려면 색인을 좀 잘 해놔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색인해서 어떤 위치에 뭐가 있는지를 저희가 다 미리 기록을 해놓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genome annotation이라고 하는 유전체 주석 달기라고 합니다. 특정 부분에 이 부분에 있는 변이들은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이 정도의 빈도를 가지고 있고 이런 질병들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라고 하는 정보들을 저희가 굉장히 큰 데이터베이스로 가지고 있고요. 이제 유전자 분석을 했을 때 특정 위치에서 돌연변이들이 관측이 되면 기존에 알려져 있던 그런 정보들을 가져다가 해당 변이에 붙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 돌연변이는 어떤 질병에 관련이 된 돌연변이다. 이렇게 저희가 이름표를 붙여주는 작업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주석 달기 과정에는 또 어떤 종류들이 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저희가 그 돌연변이들이나 아니면 특정 위치에 있는 서열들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에 대해서 기능 정의를 하는 기능 분석들이 있을 수 있고요. 이런 것들이 종간에 얼만큼 보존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그 보존도를 분석할 수 있고요. 이런 보존도를 분석해서는 그 얼만큼 이 부분이 생존에 연관성이 있는지랑 같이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종에 걸쳐서 계속 보존되어 온 서열들은 아무래도 조금 더 생존에 필수적인 부분이지 않을까 이렇게 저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러면 그 필수적인 공통으로 가지고 있는 유전 정보말을 가지고 진짜 최소한의 생존을 위한 최소한의 막 생명체를 만들 수 있고 막 나중에 그럴 수 있을까요? 아, 너무 먼 미래에.
어, <laughs> 아, 되게 재밌는 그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알려져 있는 유전자들의 기능이 아직 많지 않고요. 사실 저희가 알고 있는 것은 정말 전체 유전자에서 아주 극소수에 불과하고요.
아,
단백질 구조에 대해서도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이라든지 구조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계속 규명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조금 모든 유전자들의 기능이나 구조에 대한 비밀이 밝혀지면 말씀하신 대로 좀 그런 원하는 것을 합성하는 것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laughs>
<laughs> 네.
아.
그러면 주석 다는 거에는 크게 기능 다는 거나 종간에 분석하는 거, 그리고 구조적인 거 분석에 대해서 주석을 단다고 정리를 할 수 있을까요?
이게 뭐 크게는 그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더 이렇게 다양한 연구를 또 많이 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선은 가장 크게는 기능에 대한 정의, 그 다음에 구조에 대한 정의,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유전체를 분석하는 과정에서 프로그래밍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일단은 사람이 프로그래밍을 쓰지 않고 그 유전자 서열들을 눈으로 본다고 생각했을 때 책을 수백 권을 하룻밤 사이에 읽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고요. 저희가 시험을 볼 때도 책 한 권에서 그 답을 찾는 것과 특정 페이지에서 답을 찾는 거는 검색하는 공간의 그 사이즈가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부분이 일단 있을 수가 있고요. 저희가 사람이 했을 때는 그 착시 효과라든지 정확하지 않게 실수할 수 있는 부분들이 프로그래밍을 해서 할 때는 조금 더 정확하게 잡을 수 있다는 부분에서 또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조건에서 반복적인 작업을 해야 될 때도 오차 없이 반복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그래밍을 주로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음.
네.
아, 약간 한 번에 유전체에서 컨트롤 F 찾기 기능 같은 역할인 거네요.
비유를 되게 정확하게 해주신 것 같아요. 네. PDF 파일에서 저희가 컨트롤 F 하는 것처럼 네, 프로그래밍을 통해서 유전자 서열에서 내가 원하는 서열이 어디에 있는지 한 번에 찾는 거를 하는 거죠.
컨트롤 F. 네. 그러면 이렇게 프로그래밍을 사용하실 때 있어서 주로 사용하신 언어나 프로그래밍 같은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로 대용량의 유전체를 분석을 하다 보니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컴퓨터 OS가 아니라 리눅스 기반의 이제 쉘 스크립트들을 좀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 파이썬 요즘에 많이들 사용하고 계시는데 파이썬 같은 걸 활용해서 데이터들을 가공하는 작업들을 좀 하고 있고요. R 같은 통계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그 그림을 그리거나 통계 수치를 내거나 도표를 그리거나 이제 그런 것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럼 요즘 인공지능이 되게 핫한데 이 생명정보학 분야에서도 인공지능이 활용되고 있을까요?
인공지능 분야가 바이오에서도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가장 유명한 걸로는 아무래도 단백질 구조 모델을 예측하는 프로그램들이 사실 제일 많이 알려져 있을 거고요. 그 외에도 사실은 약물에 대한 반응을 예측한다거나 하는데도 인공지능이 쓰일 수 있습니다. 가령 조금 더 자세히 예를 들어드리자면 특정 약물에 대한 반응성과 유전자 정보에 대해서 학습을 미리 한 모델이 있다고 하면 병원에서 환자한테 약을 투여하기 전에 그 환자의 유전 정보를 이용해서 이 사람이 과연 이 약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을 할지에 대해서도 예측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생물정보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인공지능이 활용될 수 있는 활용 가능성들이 많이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이랑 생명정보학까지 합쳐지면은 진짜 미래에 그리던 맞춤의학, 사람 한 명 한 명에 맞춰서 약이 제공되고 이런 미래가 그려질 것 같네요. 그러면 앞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유전체 분석을 통해 다양한 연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연구를 위해서 수집한 이 정보들은 또 어떻게 관리되고 있을까요?
일단은 이런 유전자 정보들은 지금 국내의 생명윤리법이나 개인정보보호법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한 개인정보로서 취급이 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핸드폰 번호가 개인정보잖아요. 핸드폰 번호만으로도 이 사람이 누군지 알 수 있고 그 핸드폰 번호가 그 사람의 것이 맞는지 아닌지를 통해서 인터넷에서 그 개인 확인을 할 수 있는 시대가 됐습니다. 예전에 핸드폰 번호가 사람들한테 없을 때는 그렇게 활용이 되지 못했는데요. 이런 유전체 정보가 개인정보로서 활용이 되게 된 데 배경에는 이 유전체 정보를 가지고 그게 누군지를 추적할 수 있는 기술이 발달하면서 이렇게 개인정보로서 인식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개인정보를 조심하게 다룰 때 여러분들이 개인정보 동의를 하셔야 하듯이 병원에 방문하신 환자분들한테 이 유전자 정보가 연구에 활용이 되는 것에 대해 동의를 하십니까? 라는 동의서를 얻고 그 동의에 기반으로 혈액이나 타액을 가지고 유전자 분석을 해서 데이터를 생산을 하고 그것들을 잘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허가된 연구자들에게만 그 데이터들이 공유가 되고 있고요. 지금 그렇게 생산된 데이터들이 만약에 국내 연구과제를 통해서 생산된 연구 성과물의 경우에는 저희 국가생명연구자원정보센터에 데이터를 등록하시면 저희가 그것들을 다 수집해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들이 다른 연구자들한테 활용이 될 때에도 IRB라고 하는 그 심의를 통해서 이게 다른 목적으로 도용되지 않게끔 잘 관리가 되어서 연구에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개인정보라는 걸 인식하고 지금 벌써부터 연구 시작 단계부터 잘 관리하고 있는 것 같아서 개인정보 유출될 일은 크게 없을 것 같아요. 조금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모은 정보들은 저장하는 공간이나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저희 그 국가생명연구자원정보센터는 생명연구자원법에 따라 이러한 국내의 생명연구 자원들을 수집하고 그 연구성과 전담 기관으로서 이런 데이터들을 잘 연구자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 저희는 국가 바이오 데이터 스테이션이라고 하는 그 대형 인프라 플랫폼을 구축을 하고 여기에 데이터들을 저장하고 관리를 해서 연구자분들이 활용할 수 있게 서비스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에서도 이미 많이 설명해 주신 것 같은데 실생활에서 이 유전체 분석 결과들이 어떻게 우리 삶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일단은 가장 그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밀접하게 활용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다양하게 희귀질환 환자라든지 아니면은 진단이 잘 되지 않는 질병들에 대해서도 알려져 있는 유전 돌연변이들의 마커를 활용해서 진단을 할 수도 있고요. 그 환자의 맞춤 모델을 만들어서 실험 모델들을 활용하면 그 환자와 똑같은 환경에 마우스 모델을 만들 수 있고, 마우스 모델을 여러 마리를 만들어서 여러 가지 약물들을 투여를 해보고 약물 반응성을 테스트한 다음에 이 환자에게 어떤 약을 투여할지 결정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간단하게는 일상적으로 이 사람의 어떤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를 검사를 할 때 마커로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한 검사를 통해서 유방암이라든지 이런 질환들은 너무나 알려져 있는 질환 마커들이 있어서 그 건강검진을 하실 때 짧은 시간을 들여서 빠르게 진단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유전자 검사가 활용되는 예는 일단 잃어버린 가족을 찾는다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될 수 있고, 오늘날에는 조금 더 실생활에 밀접하게 다가갈 수 있게 개인의 체질을 진단을 한다거나 뭐 단맛에 대한 민감성이라든지 아니면은 식단에 대한 반응성이라든지 아니면 탈모에 대한 반응 예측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다양한 일반적인 생활 식습관들을 바이오헬스 분야에서 다양하게 활용하려고 지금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의학적으로도 체질을 개선할 수 있는 <laughs> 미래가 올 수도 있겠네요.
네, 지금도 많이 다양하게 그 체질 진단을 통해서 맞춤 식단이라든지 맞춤 운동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연구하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어떻게 보면 좀 생소하고 낯선 이 생명정보학 연구를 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아까 잠깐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제 제가 고등학교 때 프로그래밍을 조금씩 접하면서 이 프로그래밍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생물 과학을 제가 조금 좋아했었기 때문에 생물과학에서 그러면 이런 프로그래밍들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서 저는 자연스럽게 생명정보학을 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물론 제가 대학교에 가서 생물정보학이라는 과목이 있고 그런 과목을 들으면서 이런 개념들이 더 확장될 수 있었던 거는 있는데요. 가장 쉽게는 여러분들이 지금 프로그래밍을 배우면서 어떻게 활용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지금 없는 분야도 만들어내실 수 있을 거라고 <laughs> 제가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생명정보학을 연구를 하시려고 태어나신 게 아닐까 싶으실 정도로 너무 정석적인 답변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제가 10년 넘게 한 게 이거밖에 없어서. <laughs>
그리고 이렇게 오랫동안 연구하시면서 가장 보람차셨던 순간이 있으셨을까요?
네. 보람찬 순간은 아무래도 제가 머릿속으로 그렸었던 가설들이 실제로 검증이 될 때, 데이터들을 분석해서 나왔던 추론들이 실험으로도 검증이 됐을 때 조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 의미 있는 일들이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박사님이 그리시는 생명정보학의 미래나 이게 생명정보학이 좀 더 발전됐을 때 그려지는 미래가 있을까요?
일단은 이미 10년 전에 사람들이 예측했었던 것들은 다 현실화가 되어 있고요.
진짜요? <laughs>
너무 알게 모르게 일상생활에 다 녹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가지고 다니시고 스마트워치를 차고 다니시면서 여러분들의 심박수라든지 이런 걸 다 측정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이런 것들도 다 간단하게 보면은 개인의 헬스를 전산화해서 디지털화 해가지고 관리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laughs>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진다고 해도 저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생각보다 저희 사회에 많이 침투돼 있었네요, 지금.
실제로 지금 기술의 수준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DNA 서열의 동영상을 저장할 수 있는 정도까지로 이미 발전을 했고요. 원하는 인공 단백질을 합성하는 것도 가능한 시대고요. 그다음에 유전자를 원하는 대로 맞춤 편집할 수 있는 유전자 가위도 지금 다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대부분의 것들이 다 실현되어 있다고 <laughs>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을 본 친구들이 생명정보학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있지만 이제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막막할 것 같아요. 저 또한 그렇고 그런 생명정보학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위해서 좀 공부 팁 같은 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예, 일단은 제가 자매품처럼 하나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센터의 전정모 박사님이 바이오톡톡에서 디지털 전환과 관련된 유튜브 강연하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걸 한번 쭉 보시면은 조금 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린 것보다 더 체계적으로 차분하게 설명을 좀 잘 해주실 거고요. 그 밖에도 요즘에는 인터넷에 유튜브라든지 다양한 인터넷 블로그라든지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는 시대이다 보니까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해 보시고 검색해 보시고 그런 것들을 한번 활용도 해 보시고 프로그래밍을 해 보실 때도 뭔가 만들고 싶은 것들을 실제로 만들어 보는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씩 조그만 것들부터 성취감을 느끼시다 보면 어느새 너무 깊게 빠져 있는 자신을 <laughs> 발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찾아서 공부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이렇게 생명정보학에 대해서 A부터 Z까지 자세하게 알려주신 김상옥 박사님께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 인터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할까요? <laughs> 다시 할까요? <laughs>
마지막에 하고 싶었던 말씀 있으셨던 것 같은데.
예.
있었어요?
하시면서 뭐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하시면 이메일이나 뭐 그런 걸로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달아주셔도 답변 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이런 말 하고 싶었는데요. <laughs>
끝내셔가지고.
나 공개했잖아.
댓글, 좋아요, 구독 이거 안 했네요.
<laughs>
그건 원래 처음에 시작할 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그냥 그거다. 이 공식 영상으로 넣어. 응.
지금 찍은 것도 들어가요?
들어도 좋지. 편집자가. 사운드는 빼줄 수 있어.
네.